안녕하세요, 어르신들. 잘 지내고 계시죠? 지난 시간 그대 없이는 못 살아 완성하셨는데요. 연습 열심히 하고 계시죠? <laughs> 이번 주에는 설운도의 사랑의 트위스트 배우실 겁니다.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트위스트 앞부분에 새롭게 등장하는 코드는 디 세븐 코드입니다. 디 세븐 코드 운지 배우시고 시작할게요. 디 세븐 코드는 두 번째 칸, 이 두 번째 프렛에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줄을 이 손가락으로 꾹 누르시고 세 번째 칸의 마지막 줄을 이 손가락으로 누르시면 디 세븐 코드입니다. 소리 한번 들어볼까요? 네, 이런 소리가 나는 게 디 세븐 코드입니다. 사랑의 트위스트 앞부분 배워보실 텐데요. 코드 진행 한번 익혀보도록 할게요. 사랑의 트위스트는 흥겨운 노래이니까 각 마디마다 네 번씩 down strumming 하시면서 익혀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G 코드로 시작합니다. G 코드 손 놓으시고 한번 네 번 봐볼게요. 하나, 둘, 셋, 넷. 그 다음 마디도 G 코드여서 하나, 둘, 셋, 넷. 그 다음이 C예요. 여기 하나, 둘, 셋, 넷. 다시 G. 하나, 둘, 셋, 넷. 그 다음에 C. 하나, 둘, 셋, 넷. 그 다음에 G. 하나, 둘, 셋, 넷. 여기서 이번 주에 새롭게 배우는 디 세븐 코드. 둘, 셋, 넷. 그 다음에 G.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하시면 앞부분 다 배우신 거예요. 한번 노래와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G. 학창 시절에 그대로 두시고 함께 추었던, 그 다음에 C. 잊지 못할 샹하이 트위스트. 다시 G. 하나, 둘, 셋, 넷. 그 다음에 C. 나팔바지에 G. 빵집을 누비던 디 세븐 추억 속의 사랑의 트위스트 G예요. 하나, 둘, 셋, 넷. 코드 진행 다 배우셨어요, 어르신들. 자, 이번엔 제가 코드 안 불러드리고 한번 운지하면서 처음부터 이 부분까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학창 시절에 함께 추었던 잊지 못할 상하이 트위스트 나팔바지에 빵집을 누비던 추억 속의 사랑의 트위스트.
어르신들, 오늘 사랑의 트위스트 앞부분 코드 진행 배우셨는데요. 새롭게 배웠던 코드가 뭐였죠? 디 세븐 코드였습니다. 다음 시간까지 연습 열심히 해주시고요. 무더위에 건강관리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